김 사 번 매트 육 번 경기 김형은 선수, 신명기 선수 경기 시작합니다.
이게 육 번이요?
네, 육 번.
자, 소금쟁이!
육 번.
이상록 선수, 이기석 선수, 이상록 선수, 이기석 선수.
됐다. 잡아. 자, 뒤로 한번 넘기자. 한 찼다가 뒤로.
블루 남성 어덜트 마이너스 육십사 체급의 최진영 선수, 킹덤 수성지부 최진영 선수, 매트 팔 번, 매트 구 번 앞으로 가주시길 바랍니다.
됐다, 차, 형은아. 됐다, 됐다, 됐다. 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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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라. 돌아 누워. 상대방 반대로 온다. 그렇지.
됐다.
자, 계속해. 한 더, 한 더 돌아.
이상록 선수, 상대 leg drag 패스 하려고 해요. 이기석 선수, 왼발로 상대 골반 밟으면서 당기면 돼요. 이한진 선수.
Nice, 다시.
송현준 선수.
다시. 그냥 거기서 일어나서 점수 먹어도 돼요.
강진석 선수. 강진석 선수.
거기서 오른다리 스윙하면서 일어나서 점수 먹어도 돼요.
명기야 삼 분.
Nice, 오십 대 오십 잠그고.
명기야 삼 분이다.
아, 상대 베림보로 돌아요. Nice, 일단 가드 잠그고, 가드 잠그고.
송현준 선수.
이 분 삼십 초.
강진석 선수.
아, 할 거예요. 지금 이제 할 거예요.
블루 어덜트 마이너스 칠십육 체급의 칠 번 경기에서 십일 번 경기 선수 삼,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잡고 누워요, 잡고.
이 분 삼십 초.
잡고 누워야 돼, 잡고. 상대 베림보로 도니까 골반만 막으면 돼요.
이상록 선수.
명기야 이 분.
Nice, 맞고, 맞고, recovery 하고.
이 분.
풀리면 안 돼요. 계속. Nice. 일어나요, 일어나요. 유지해요. 그대로 back, 그대로 back. Nice. 됐어요, 됐어요. 일단 점수 먹고. 점수 먹고.
이상록 선수. 이기석 선수.
그대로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으면서 choke, choke 걸면 돼요.
이상록 선수. 이상록 선수.
일 분 이십 초.
이상록 선수. 아, 무전했어. 오라고, 오라고. 칠 번부터 십 번까지 다 가고 아무도 안 와서.
화이트 남성 어덜트 마이너스 칠십 체급의 황인성 선수, 루벤 선수, 이규준 선수 매트 팔 번, 구 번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Nice, body triangle 잠그고. 됐어요. 이제 상대 아무것도 못해요.
김진석 선수. 강진석 선수. 강진석 선수.
Mark Bunkley, please come to mat one and two. Mark Bunkley.
대표님이 교체하고 있답니다. 네, 네,
유예준 선수 매트 일 번, 이 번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유예준 선수 매트 일 번, 이 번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김형은 선수 포인트 승입니다.
이한진 선수.